네, 안녕하세요. 최원진 재무설계사입니다. 최근 연금저축펀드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세액공제 혜택과 함께 투자 수익률에 따라 많은 연금을 수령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인데요. 정작 어느 정도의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매월 삼십만 원씩 연금저축에 가입했을 때 어느 정도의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지 예상 수령 금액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금저축 매월 얼마씩 납입하고 계신가요? 적게는 오만 원부터 연간 세액공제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는 삼십사만 원까지 다양한 금액을 연금저축에 납입하고 계실 겁니다. 만약 연금저축펀드에 매월 삼십만 원씩 십 년간 납입을 하고 육십오 세부터 이십 년간 연금을 수령한다면 월 연금액은 얼마가 될까요? 매월 얼마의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지 가입 나이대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매월 삼십만 원씩 십 년간 납입을 하게 되면 총 저축금액은 삼천육백만 원이 됩니다. 이 삼천육백만 원에 대해서는 오백구십사만 원 또는 사백칠십오만 이천 원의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세액공제 혜택은 소득별로 다르기 때문에 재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했습니다. 첫 번째로 은퇴가 가장 가까운 오십 대입니다. 쉰 살에 연금을 가입하고 십 년 납입 오 년 거치 후 육십오 세부터 연금을 수령합니다. 오 퍼센트의 투자 수익률을 가정한다면 육십오 세 시점에 적립금은 오천구백사십오만 원으로 원금 대비 육십오 퍼센트 수익률이 나옵니다. 이때의 연금 수령액은 월 삼십팔만 원으로 이십 년간 약 구천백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투자 수익률이 삼 퍼센트라면 매월 이십육만 원씩 총 육천이백사십만 원의 연금을 받을 수 있으며 혹 투자를 잘해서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면 매월 육십삼만 원씩 총 일억 오천백이십만 원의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. 투자 수익률에 따라 예상 수령 금액이 많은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만 올려도 납입저축액 대비 많은 연금액을 수령할 수 있는 것이 연금저축펀드입니다. 똑같은 조건으로 사십 대의 예상연금 수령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마흔 살에 연금저축펀드를 가입하고 똑같이 육십오 세에 연금을 수령합니다. 납입기간은 똑같지만 육십오 세까지 더 오래 거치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연금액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삼 퍼센트의 투자 수익률 가정 시 매월 삼십육만 원, 오 퍼센트일 때는 매월 육십이만 원의 연금을 수령합니다. 만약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면 매월 받는 연금액은 백삼십칠만 원이 됩니다. 투자 기간이 길기 때문에 수익률에 따른 예상 연금액은 더 차이가 큽니다. 삼십 대입니다. 서른 살에 연금 가입 시 수익률에 따라 매월 사십팔만 원, 백만 원, 이백구십오만 원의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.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계속 올린다면 매월 이백구십오만 원씩 이십 년간 약 칠억 원의 연금을 받게 됩니다.
시간에 대한 복리 효과가 정말 크게 느껴지네요. 그럼 성인이 되는 스무 살에 연금저축펀드에 가입을 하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? 더 많은 연금 수령이 가능하겠죠? 삼 퍼센트의 수익률 가정 시 매월 육십사만 원을 받을 수 있으며 오 퍼센트일 때는 백육십사만 원, 팔 퍼센트일 때는 육백삼십팔만 원의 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. 팔 퍼센트의 수익을 가정한다면 로또가 부럽지 않겠네요. 연금은 조금이라도 어릴 때 준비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럼 미성년자인 십 대와 미취학 아동은 더욱 큰 효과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요? 아시다시피 연금저축 가입 시 연령 제한이 따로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자녀를 위해 부모님들이 연금저축펀드를 선물해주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만약 열 살 때 연금저축펀드를 삼십만 원씩 가입을 했다고 가정한다면 육십오 세 때 정말 큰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오 퍼센트 투자 수익률을 가정한다면 매월 이백육십칠만 원씩, 팔 퍼센트 수익률을 올렸다면 천삼백칠십칠만 원의 연금액을 수령하게 됩니다. 태어나자마자 한 살일 때 가입을 하게 되면 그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. 오 퍼센트 수익률일 때 매월 사백십사만 원, 팔 퍼센트의 수익률일 때는 이천칠백오십이만 원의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. 매월 이천칠백오십이만 원을 이십 년간 받게 되면 육십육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받게 됩니다. 부모님들이 왜 자녀를 위해 연금저축을 미리 가입해 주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. 팔 퍼센트의 수익률 가정 시 한 살 때 가입한 연금저축펀드와 쉰 살에 가입한 연금저축펀드의 수령금액은 매월 이천육백팔십구만 원의 차이가 나며 총 수령금액 또한 육십사억 오천만 원의 차이를 보이네요. 연금저축펀드 한 살이라도 일찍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연령대와 수익률에 따른 연금저축 예상연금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연금저축은 장기 복리 상품입니다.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유념하셔야 됩니다. 첫 번째는 저축액입니다. 저축액이 크면 클수록 복리 효과 또한 커집니다. 두 번째는 저축기간입니다. 기간이 길면 길수록 복리 효과는 극대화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일찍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수익률입니다. 수익률 일, 이 퍼센트 차이가 은퇴 이후의 삶의 질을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. 수익률 관리가 힘드신 분들은 꼭 전문가에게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. 투자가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